안녕하세요. 황필구 신부입니다. 한 주간 또 건강하게 잘들 지내고 계시죠? 아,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문 밖에 나갈 때마다 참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덥지도 뭐 춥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공기, 또 꽃들도 많이 피고 이렇게 집무실에서만 갇혀서 일하고만 이렇게 씨름하기에 아, 정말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가까운데 뭐 산책이라 좀 나가봐야 되나 하게 또 생각이 드는데, 아, 이런 날일수록 어디론가 좀 떠나고 싶은, 여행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렇게 막 올라와요. 아, 저는 지금 이제 휴가 가려면 아직도 멀어서서 그냥 꿈만 꾸고 있죠. 막 근질근질한 거예요. 누가 그랬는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우리가 광야를 갈 수 없다면 지금 상황 또 조건을 여기를 광야로 만들어라 라는 말이 있어요. 떠남의 중요성이라는 걸 우리가 잘 아는데 막상 현실적으로 어려울 때가 많단 말이죠. 하지만 그래도 분명히 이제 그런 떠남의 뭐 비슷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그런 방법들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 계획을 미리 이렇게 열심히 짜는 거예요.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짠다는 게 아니라, 아, 뭐 어디 어디 이렇게 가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검색도 해보고 다녀온 사람들 뭐 얘기도 들어보고 관련된 뭐 책이나 영화 같은 거 있으면 좀 찾아보고, 예, 마치 이 상상 여행을 하는 거죠. 여행이라는 게 그 계획부터가 여행의 일부가 되는 거 아시죠? 여행 중에는 뭐 당연히 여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여행 중이 아닌 시간에도 계속 여행을 하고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통 이 노는 생각뿐인 거죠. 저는 뭐 아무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행복해요. 자, 우리가 과거로 갈 수는 없지만 역사 공부를 통해서 그리고 거기에 약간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렇게 과거의 인물들과도 만남을 가질 수 있어요. 지금 옆에 없지만 마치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물리적으로 만날 수는 없지만 말씀을 통해서 또 성체 성사를 통해서 영적으로 또 성사적으로 그리스도의 현존을 분명히 체험할 수가 있는 거라고요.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은 이미 수세기 전에 하늘로 떠났지만 그 지식과 연구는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 토마스가 찾아낸 하느님을 우리도 오늘 이렇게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 대전에 대한 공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까지 토마스 아퀴나스의 다섯 길, 신존재 증명을 위한 다섯 가지 논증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들 보고 저는 좀 놀랐어요. 여러분들 수준이 정말 아무리 그래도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 대전을 물론 아주 극히 일부이지만 한두 번 듣고 이해하실 수 있다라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도 저를 가르치셨던 교수님들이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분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처음에 이해가 너무 안 돼서 힘들었다고. 근데 여러분들 한편으로는 제가 그렇게 얼토당토 않게 설명하진 않았구나 하고 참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다시 한번 우리 이 교회사 강의 듣고 계신 분들은 뭐 인문학적인 배경 지식이나 가톨릭 교리까지도 적어도 그 관심도에서라도 참 상당한 수준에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 새삼 알게 됐어요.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이 신경 써서 심도 있는 역사와 지식의 세계로 여러분들 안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존재 증명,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사실들을 토대로 논증을 합니다. 신이라는 보이지 않는 존재가 실재한다라는 것을 보이는 사실들을 이용해서 도출해내는 거예요. 지금 다시 반복해서 하나하나 복습을 하진 않을 건데 어쨌든 핵심은 신이 존재하느냐 아니냐라는 문제를 가지고 그 세세한 모든 걸 파고들었다라기보다는 이미 존재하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다 믿고 있는 그분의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던 것이다라고 봐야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의 본질은 결국 존재였더라라는 거예요. 존재 그 자체가 신의 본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존재하는 신이 이 세상과 우리 인간을 존재하게, 즉 창조했고, 여기서 왜 창조했는가라는 문제로 넘어가게 되면 필연적으로 뭐 해야만 했으니까 창조하신 게 아니죠. 창조의 이유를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관계라고 하기도 해요. 존재 그 자체가 신의 본질인데 어떻게 존재하시느냐라고 한다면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더란 것이죠. 성부, 성자, 성령으로, 다시 말해 그 안에서 역동적인 관계로 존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은 관계로서 존재하시는 분. 그러니 하느님 모상대로 창조된 우리 인간도 반드시 관계 안에 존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반드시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관계 맺고 살아가면서 힘들 때도 분명히 있는데 누가 뭐라 해도 언젠가 결국은 관계로 돌아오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인간 사이의 관계도 그렇고 우리와 하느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인간 그리고 인간과 하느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이번 시간부터 하려는 겁니다. 하느님의 존재의 그 본질, 또 어, 그런 하느님의 창조, 그 중에서도 우리 인간, 그래서 하느님과 인간과의 관계, 결국 그 관계를 결정적으로 이어주는 그리스도, 그리고 그런 그리스도의 교회, 또 성사, 이렇게가 이제 신학대전 내용의 전부예요. 또 간단하게 말하자면 신과 인간, 제목은 신학대전이지만 사실은 신에 대한 부분 이상으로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크게 두 가지 이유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먼저는 어차피 신에 대해 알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신에 대해 알게 됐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거예요. 신이라는 존재가 우리랑 무슨 관계냐, 무슨 상관이냐라는 문제가 사실은 더 중요할 수 있지 않겠냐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큰 맥락에 대한 그 밑그림을 기억하시고 오늘 시간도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학대전 일 부가 하느님과 창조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룬다고 했죠. 그럼 창조의 끝에 뭐가 있습니까? 인간이죠. 신과 신의 창조에 대한 연구를 하기에 앞서서 어, 신의 존재와 본질에 대해서 정리를 했듯이 이 부에서 윤리에 대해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인간에 대한 본질부터 짚고 가야 하는 거예요. 여기서 토마스는 영혼에 대한 탐구에 집중을 합니다. 영혼. 어, 우리가 뭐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어, 자명하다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인간은 육신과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다. 모든 생명체가 그래요. 어떻게 합니까? 죽음은 알죠. 육신은 그대로 있는데 뭔가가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뭔지는 몰라도 그걸 소울, 그러니까 혼이라고 부르죠. 육신 혹은 육체, 어, 그러니까 body에 대해서는 어, 신학대전에서는 언급할 필요가 굳이 없어요. 의학대전이라는 게 혹시 있으면 거기로 가는 게 맞죠. 신학대전에서의 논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토마스도 영혼에 대한 내용에 중점을 둡니다. 사실 토마스뿐만 아니라 이전의 학자들도 이 영혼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플라톤도 그렇고 아우구스티누스도 그렇고 아리스토텔레스도 영혼이 뭐냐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었다고요. 제가 학부 때 그 아우구스티누스의 영혼론하고 토마스 아퀴나스의 영혼론을 이제 비교하는 그 페이퍼를 학기 중에 썼던 게 기억에 나는데, 그때만 해도 잘 이해도 못했고 페이퍼도 솔직히 엉망으로 썼어요. 아마 간신히 패스한 수준이었을 텐데, 어쨌든 바로 이 이 부의 윤리학으로 들어가기 전에 인간학에 대해서 영혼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만 좀 훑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라톤은 영혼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플라톤 하면 뭐죠? 이데아. 이 세상하고 이데아 세상하고 항상 나눠서 보는 그 이분법적 사고가 기본이에요. 육의 세계와 영의 세계. 그리고 이 세상은, 이 육의 세계는 뭔가 좀 부정적이에요. 이데아 세상이야말로 참된 선의 세계이고 완전한 공간이에요. 또 신플라톤주의로 가면 이 세상의 존재들은 이데아 세상에서 나온 것들이고 결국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죠. 발출과 귀환이라고 불렀어요. 기억하시죠? 그래서 플라톤 혹은 그의 제자들은 영혼은 이데아 세계에 존재하고 있다가 이미 존재하고 있다가 이 지상 세계로 나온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원론적인 시각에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약하죠. 영혼이 육체라는 어떤 일종의 감옥에 갇힌 거예요. 인간을 영과 육의 어떤 온전한 결합체로 보지 않고 영혼이 육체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봐요. 그러니까 한 영혼이 뭐 어느 육체로 들어가든 큰 상관없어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한 영혼이 이 육체 저 육체를 왔다 간다 한다고 해도 뭐 아무 문제가 없죠. 한 육체 안에 여러 영혼들이 들어오려면 그것도 큰 문제는 안 돼요. 어쨌든 이데아로 돌아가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 영혼이 일단 또 육체를 떠나게 된다라고 하면 그냥 그 육체는 버리고 가는 거예요.
어때요? 그럴듯하게 들립니까? 근데 토마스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요. 토마스에 의하면 인간의 영혼은 인간을 이루는 하나의 종이다라고 해요. 종. 좀 어려운 말이 나왔죠. 영어로는 species라고 해요. species. 종. 종류 할 때 그 종이에요. 인종 할 때 그 종이고, 나중에 언급하겠지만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이라는 책이 있죠. The Origin of Species예요. 생물 분류할 때 큰 카테고리로 가면 뭐 동물, 식물, 곤충 뭐 이렇게 해도 나뉘고, 그 아래로 어딘가에 가면 고양이랑 호랑이도 같은 과로 들어가잖아요. 뭐 kingdom, class, 뭐 패밀리 뭐 이런 용어들이 있는데 거기서 가장 아래 단계가 바로 이 종이에요. 종, species. 그리고 우리가 미사 때 양형 영성체 하잖아요. 한국 같으면 아주 특별한 날에만 뭐 일반 신자들이 뭐 성체랑 더불어 성혈까지 모시곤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모든 미사 때, 평일 미사 때도 양형 영성체를 하도록 주교회에서 허가를 하고 또 권하고 있어요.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그걸 중단하는 바람에 아직 다시 못하고 있지만, 이 양형으로 성체 성사를 모신다라고 할 때 both species, 그러니까 양쪽 두 종의 형태로 성사를 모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이지만 두 종이다. 그러니까 토마스한테 있어서 영혼이란 인간을 이루는 하나의 종이다 라는 것이죠. 영혼이라는 게 어디 이데아에 있다가 내려온 게 아니에요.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고 일치하는 순간 영혼이 창조되는 것이죠. 그 순간이 바로 인간이 인간이 되는 시점이에요. 어려운 용어로 인격이 구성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때부터 생명을 가진 하나의 존재가 되는 겁니다. 뭐 어미 뱃속에 뭐 몇 주까지는 그냥 뭐 피덩이 살점에 불과하다, 인간이 아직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플라톤이 주장했던 것이랑은 차이가 있어요. 이데아에 이미 존재했던, 그러니까 선재했던 영혼이 지상에서 육체를 빌려서 혹은 지배하면서 인격을 이루는 게 아니라 육체의 어떤 구성이 생겨나는 순간에 그 영혼도 창조가 되는 것이고, 뭐 아무 육체나 들어가나 상관없다가 아니라 그 영혼은 바로 그 육체로부터 고유한 개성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 플라톤과 토마스의 차이점 이해하시죠? 자, 좀 전에 인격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영어로는 person이라고 해요. person, persona. 삼위일체 얘기할 때 이미 설명한 적이 있죠. 한 분이신 하느님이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 One God, Three persons. 이때는 이제 위격이라고 하고 인간은 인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인격이 되려면 영혼만으로는 안 돼요. 육체와 영혼이 있어야 인격으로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어려운 용어를 써야 하는데 인식한다라고 하죠. 아는 거, 보는 거, 듣고 느끼고 전부 인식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인식이라는 거, 인식이라는 활동은 감각적인 경험에서 오는 거예요. 그렇죠? 감각, 센스. 그리고 이 감각이라는 건 반드시 육체가 있어야죠. 모든 인식은 바로 감각에서 출발한다라고 해요. 그러니 영혼은 인식을 위해서는, 인식이라는 활동을 위해서는 육체가 필요하다. 하지만 영혼이 가진 어떤 뭐 고도한 그런 비상한 능력들, 이를테면 지상세계 그런 시공간의 한계를 초월하고 있다든지 하는 그런 활동이 가능하다라는 걸로 봐서 영혼이 아주 결정적으로 육체에 온전히 의존하지는 않는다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 그래서 육체가 죽어도 영혼은 소멸하지 않고 존속한다라는 것이죠. 영혼은 불사불멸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은 본성적으로 육체의 형상에 따라 창조된 것이기 때문에 인간이 사망한 다음에 그 남은 영혼은 뭔가 좀 불완전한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영혼은 다시 그 육체와 결합해야만 완전한 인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바로 육신과 함께 우리가 부활하리라라는 우리 신앙을 토마스 아퀴나스는 스콜라주의 스타일로 풀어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토마스 아퀴나스의 말하자면 인간학 일부를 간단하게 살펴본 겁니다. 신학대전이라고는 하지만 그 안에는 지금 와서 보면 아주 다양한 분야의 학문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신학이 아닌 건 다 철학이라고 묶어서 보기도 했다는 얘기는 이미 드렸었죠. 근데 신학도 그 당시는 그냥 하나로 묶어서 신학이라고 했지, 어, 시간이 지나면서는 세분화가 됩니다. 뭐 교의신학, 윤리신학, 영성신학, 교부신학, 또 창조론, 우주론, 인간학, 인식론, 심리학 다 들어가 있어요. 신학대전에. 당시까지 필요한 모든 지식을 집대성해 놓은 거니까. 신학대전 처음에 어떻게 시작한다고 그랬죠? 신학은 학문인가? 방법론이에요. Methodology. 그 다음에 신존재, 신의 본질, 그리고 창조. 이게 우주론이죠. Cosmology. 그 다음에 인간학, 육체와 영혼, Anthropology. 그리고 인식론과 심리학, Epistemology and Psychology. 그리고 드디어 윤리신학으로, 그러니까 신학대전 이 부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윤리학, 윤리신학은 morality가 아니고 ethics예요. Moral theology, 윤리신학이라고 하면 대개 뭐 생명에 관한 윤리, 예를 들면 낙태, 안락사, 또 사형제도 이런 문제들이나 아니면 성윤리, 뭐 혼인, 동성애 뭐 이런 주제들을 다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고 제가 분명히 짚고 넘어갈 겁니다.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니까 나중에 또 기대해 주시고, 근데 신학대전에서의 ethics라고 하면 윤리학, 또 윤리신학은 행복, 의지, 선과 악, 사랑, 덕과 악습, 그리고 법에 대한 탐구예요. Morality든 뭐 ethics이든 그 출발점은 사실 같아요. 인간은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 이 한마디의 진리에서 모든 게 다 나온 거라고요. 아무튼 방금 제가 언급한 morality 문제들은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 어, 일단은 신학대전의 윤리학, 이 ethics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마스 아퀴나스의 윤리신학 혹은 윤리학은 인간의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서 시작을 해요. 인간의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 사실은 인간에게 최종 목적이라는 게 있는가부터 시작을 어, 세세하게 했겠죠. 이제 이런 접근 스타일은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근데 이 문제는 토마스가 처음 했던 게 아니에요. 아주 오래전부터 수많은 사람들 또 사상가들이 해왔던 굉장히 전통적인 문제죠. 인간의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마 이런 질문 현재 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렇죠? 상당히 철학적인 질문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인간 행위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아침에 출근을 한다라고 하면 그건 직장에 가기 위한 것이고, 직장에는 일을 하러 가는 것이고, 그 일을 하는 건 돈을 벌기 위한 것이고, 돈을 버는 건 맛있는 거 사 먹기 위한 것이다. 뭐 이렇게 목적이 항상 있고 그건 또 다른 행위로 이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계속 단계 단계를 올라가다 보면 더 이상 그 위에 다른 어떤 목적이 없는 최종 목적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행복이라 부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어떤 행동도 결국은 행복하기 위해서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 강의 들으시는 것도 결국은 행복하기 위해서예요. 그렇죠? 만약 이 강의를 안 듣기로 마음 먹으셨다라고 해도 역시 행복하기 위한 것이고, 뭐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사람들을 만나고 혹은 안 만나고 하는 것도 결국에 가서는 행복하기 위해서이다라는 것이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걸 보편적인 선이라고 했어요. 보편적인 선. 누구에게나 다 적용되는 선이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최종 목적은 행복이다. 동의하시죠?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행복이라는 것을 사람마다 다르게 정의할 수 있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토마스도 역시 그 부분을 받아들이고 행복이라는 최종 목적으로 간주될 수 있지 않나 라고 혹시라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를 예로 들어서 따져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재물, 쾌락, 또 권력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먼저 재물 같은 경우에는 목적이라기보다는 수단이라고 봐야죠. 은행 어카운트에 돈이 아주 뭐 수십 수백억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자체로 행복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걸 써야 행복한 거죠. 그냥 숫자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재물은 최종 목적인 행복이 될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쾌락, 감각적인 쾌락이죠. 쾌락도 좋아요. 좋긴 좋아요. 좋은 거 뭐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아름다운 음악 듣고 다 좋은데, 토마스는 이런 감각적인 쾌락은 육체만을 만족시킨다라는 거예요. 감각적인 경험은 육체에만 한정되는 거니까 영혼까지 행복하게 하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근데 인간은 육체와 영혼이 더불어서 존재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육체만을 즐겁게 하는 그 감각적인 쾌락은 역시 최종적인 목적은 될 수가 없다라고 정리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권력, 주체적인 존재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뭐 다른 이들 위에 서게 된다라는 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더 없는 행복으로 여겨질 수 있어요. 권력이라는 것에 맛을 들인 사람은 무슨 짓을 해서라도 끝까지 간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랑 토마스 아퀴나스는 공통적으로 권력을 보편적인 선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해요. 누구에게나 다 적용되는 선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악용될 수 있으니까. 권력이란 게 얼마나 악용되기 쉬운 것인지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또 지금 이 시점에도 충분히 봐오고 있죠. 그래서 권력이라는 것은 모두가 최종적으로 추구해야 할 어떤 행복과는 거리가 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가 아리스토텔레스가 내린 결론이 있는데, 인간은 다른 생명체들과는 차별되게 이성적인 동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유한 특성인 이 이성을 최대한 발휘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플라톤도 이런 비슷한 주장을 했었어요. 플라톤이 아리스토텔레스 스승 아닙니까? 이제 국가론이라는 책에서 철인 정치론을 주장해요. 철인 삼종 경기 할 때 그 철인이 아니고 철학을 하는 인간이다라고 해서 철인이에요. 지혜로운 사람, 즉 철학자가 정치를 해야 한다, 뭐 이런 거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지성적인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발휘할 수 있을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다. 철학을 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아주 이 아는 게 많아질수록 더 행복하다. 우리 삶의 최종 목적은 지적인 성취이다. 뭐 이런 거예요. 어때요? 그런 것 같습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보여지긴 한데 좀 너무 이상적이죠. 보편적인 선이라고 생각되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럼 공부 잘하는 사람들 혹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행복하냐? 꼭 그렇지 않죠. 고등교육 받지 못한 사람들 중에 행복한 사람들 많아요. 어쩌면 뭐 못 배운 사람들이 뭐 굳이 몰라도 되는 것들을 그냥 모르고 살아서 더 행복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행복에 관한 주장에 대해서는 완전히 공감하기는 좀 어렵다.
토마스 아퀴나스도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행복론, 학문적인 탐구가 인간의 최종 목적인 행복을 가져다 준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전부 동의하지를 않았어요. 조금 다른 이유에서였는데, 진리에 대한 탐구를 하는 사람들이 전부 그 진리라는 걸 찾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정해진 답이 있고 정해진 길이 있으면 모를까. 인간의 능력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알 수가 애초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모르는 거예요. 우리 지성만을 가지고는. 그러니까 진리를 찾아서 행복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런데 인간의 지성으로 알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끝까지 미스테리로 남게 될 텐데, 그런 온전하지 못한 상태까지 가는 걸 인간 최종 목적으로 둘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토마스는 그 진리라는 것을 우리의 지성의 힘만으로 탐구하고 찾아서 소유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럼 토마스 아퀴나스가 말하는 인간의 최종 목적 행복은 무엇이냐? 바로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인간을 포함한 만물의 창조주이신 존재하시는 하느님께로 다시 돌아갈 때, 하느님의 얼굴을 만나 배울 수 있을 때 인간은 최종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한자어로는 지복직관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Beatific Vision이라고 해요. 재물, 쾌락, 권력, 또 지력과 같은 이 개인적인 성취는 우리의 최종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의 욕구라는 거 정말 이 끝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고, 느낄수록 더 강렬하게 느끼고 싶고, 알수록 더 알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다 가질 수도 없고 느끼는 것도 한계가 있고 모든 걸 전부 다 알 수도 없다는 게 문제죠. 결국 이렇게 무한대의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존재는 무한의 존재밖에는 없는 거예요. 하느님이죠. 그래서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우리가 애초에 온 그곳으로, 바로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이 Beatific Vision, 그러니까 최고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무조건 죽어야만 하는가? 우리가 살아서는 그 행복을 전혀 맛볼 수 없는 것인가? 라고 되물어볼 수 있겠죠. 토마스는 인간이 이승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라고 강조합니다. 어떻게냐? 바로 신앙이에요. 신앙. 우리가 살아있는 이 세상에서도 하느님을 만날 수가 있는데 그건 신앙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하느님을 인식하고, 여기 또 나왔죠. 인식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느님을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하느님을 인식하고 하느님을 사랑함으로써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 하느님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님을 인식하는가는 계시에 관한 문제죠. 예언, 말씀, 성사, 교회, 우리 삶에서의 다양한 체험들, 또 그리스도를 통해 스스로 드러내신 하느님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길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이미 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승에서는 신앙을 통해서, 저승에서는 하느님을 직관함으로써 행복할 수 있다. 죽어야만 최종 목적에 다다를 수 있는가라는 문제에 대해서 토마스는 아니다. 이 세상에서의 행복 추구도 가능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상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에 비하면 지상에서의 행복은 그만큼 완벽하지는 못해요. 천상에서의 행복은 영원한 것이고 우리 육체와 영혼이 그 기쁨을 완벽하게 누릴 수 있지만 지상에서의 행복은 영원하지도 않을 뿐더러 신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뭐냐면 중요한 포인트는 영원한 천상 행복은 우리의 신앙만 가지고, 다시 말해서 우리 힘만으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의 은총이 있어야 돼요. 나의 노력을 그분께서 받아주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영원한 참 행복이라는 거는 마치 선물과도 같은 것이죠. 결국에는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쟁취하는 게 아니라고. 그 행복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의 은총이 있어야 돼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저승에서의 행복이 온전한 행복이라면 이승에서는 그 행복에 어느 정도까지는 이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이제 할 건데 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인간은 무엇인가라는 문제로 시작을 해요. 다른 생명체들과 인간이 다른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인간만이 하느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느님의 모상대로라는 건 지성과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Intellect and will. 지성과 의지. 하느님도 지성과 의지가 있고 우리 인간도 지성과 의지가 있어요. 동식물은 없어요. 생각하는 힘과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래서 관계라는 게 형성이 돼요. 지성과 의지가 없는 생명체들 사이의 관계하고는 아주 많이 달라요. 이성적인 관계라기보다는 본능적인 행위라고 봐야죠. 그래서 인간의 본질을 이야기하는데 영혼에 대한 부분에 집중을 합니다. 영혼은 육체와 함께 창조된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죠. 영혼이 미리 존재하고 있다가 육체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육체가 구성되는 그 순간에 영혼이 육체와 온전한 결합을 이루고 그렇게 하나의 인격이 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또 중요한 것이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반드시 최종 목적인 행복을 향해 가게 되어 있는데 그건 바로 Beatific Vision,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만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물론 이승에서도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만남을 체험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은총이 더해져서 영원한 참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국에 가는 거, 즉 구원이에요. 됐죠? 자, 이번 시간도 역시 마냥 쉽지만은 않은 그런 내용들이었어요. 강의 내용 하나하나를 완벽하게 다 이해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큰 맥락 안에서 이렇게 잘 따라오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오늘 내용 중에서 한두 가지라도 머릿속에서 아, 이거 말이 되네 라는 것을 경험하셨다면 충분히 잘 받아들이고 계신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토마스 아퀴나스의 이 윤리학 그 나머지 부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집중해서 저랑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